코인의 지난 1년간의 모습을 일봉 차트로 크게 보면은 이렇게 난데없이 큰 양봉 거래량들이 들어와 주면서 단 하루 만에 2배 이상의 상승을 이렇게 반복적으로 쏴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하루 만에 2배 이상의 상승을 쏴줬던 이 당시 때들보다 훨씬 강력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어서 단 하루 만에 상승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인일보의 도지킴 인사드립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월 19일 목요일 오전 10시 36분 지나고 있습니다. 본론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직 돈입니다. 그렇기에 수익 인증을 하지 않는 코인 유튜버들의 말은 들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코인일보는 지난 주말 단 이틀간의 수익률을 모두 공개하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로우 약 26%, 니어 프로토콜 약 13%, 세럼 약 70%, 코스모스 약 27%, 앵커 약 15%, 밀크 약 12%, 아토큰 약 14%, 디카르고 약 17%, 시빅 약 23%, 엘프 약 28%, 휴먼스케이프 약 30%, 리퍼리움 약 17%, 무비블록 약 16%, 보라 약 27%, 셀로 약 12%. 이렇게 지난 이틀간 도합 347%의 누적 수익률, 정확히 지난 주말 단 이틀 동안 여러분들께 연결해드린 수익률입니다. 수치가 너무 어마어마해서 잘 감이 안 잡히실 수 있는데 이 347%의 누적 수익률이란 예를 들어 여러분들께서 지난주 금요일에 코인일보 정보방으로 들어오셔서 딱 1,000만 원을 들고 저희와 함께 이틀간 투자를 진행하셨다면 여러분들의 1,000만 원은 오늘 오전을 기준으로 약 4,470만 원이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누적 수익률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면 나오는 링크로 성함과 연락처 딱 두 가지만 남겨주시면 코인일보 무료 정보방으로 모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일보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각종 단기 상승의 가능성을 높게 보여주고 있는 코인들을 그 근거와 함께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및 매도 타점을 모두 다 잡아드리며 함께 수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드리는 이 매수 타점 및 매도 타점을 따라서 함께 매수를 하시든 매도를 하시든 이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의 자유이고 가볍게 그냥 참고만 하셔도 됩니다. 다만 저희를 따라 투자를 진행하셨을 경우 앞서 말씀드린 347%의 누적 수익률을 여러분들의 계좌로 여러분들께서 직접 가져가실 수 있었던 겁니다. 코인일보 무료 정보방은 말 그대로 전부 무료로만 운영이 되고 있고 정보방으로 초대를 드리기 위해 필요한 최소 정보인 성함과 연락처 외에 그 어떠한 신상 정보도 묻지 않습니다. 그러니 부담 갖지 말고 들어오셔서 각종 단기 상승 코인의 정보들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아주 강력히 말씀드릴 기회의 코인은 바로 톤코인입니다. 짧고 쉽게 본론만 간단히 말씀드릴 테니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큰 수익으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현재 대부분의 코인들이 비트코인을 비롯하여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지난 하루새 보여주며 상승세가 꺾인 듯한 모습을 많은 코인들이 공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코인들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여전히 상승세가 유효하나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상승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코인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톤의 일봉을 보시면 여전히 상승 추세의 연속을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하는 모습을 공통적으로 보여주긴 있으나 다시 한번 말아 올려주면서 현재 고점과 저점을 함께 올려주고 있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다시 한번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추세로만 보자면 감히 말하건대 거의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작년 말부터 시작된 톤의 상승세는 현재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면서 작년 말 바로 이 구간 약 한 달간 횡보세를 길게 보여줬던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를 좀 더 크게 보시겠습니다. 지난 1년간의 그림을 모두 볼 때에 톤은 현재 상승세를 시작하기 전 하락을 하면서 최저점을 갱신해 준 후에 상승을 시작한 모습입니다. 그렇게 작년 말 약 한 달간 횡보를 받아준 구간, 이 구간까지 현재 다시 상승해준 후에 저항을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이 상승 추세가 쭉 지속되면서 이 해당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해주기만 한다면 보시다시피 상방으로 바로 이 구간까지 그 어떠한 저항대조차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구분하시기 쉽도록 가로줄을 제가 이렇게 그어드렸는데 가격대로는 약 2,300원 부근에 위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에 현재 이 구간, 작년에 약 한 달간 횡보가 지속된 이 저항 구간이 돌파가 되는지 여부를 무엇보다 자세히 모니터링하면서 돌파를 한다면 그 돌파와 즉시 매수에 들어갈 때에 상당한 폭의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톤코인의 본질적인 특성 중 하나가 갑자기 쏴준다는 것입니다. 과거 차트를 보시더라도 이렇게 세 구간에서 갑자기 급격하게 많은 양의 양봉 거래량이 터져나와 주면서 가격 또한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을 단 하루 만에 갑자기 보여준 때가 있는데, 작년 9월경 이 당시 딱 한때만 보더라도 저점 약 2,200원에서 단 하루 만에 고점 3,240원까지 상승을 해주는 그야말로 대폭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차트를 크게 볼 때 보시다시피 거래량 또한 갑자기 쏴주었습니다. 그 전에 어떠한 천천히 쌓여주는 모습도 없이 갑자기 난데없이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가격 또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모습 반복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크게 상승을 해줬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만 또 아닙니다. 만약에 상승할 때 운 좋게 잘 매수를 해서 함께 가격이 상승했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 고점 부분에서 정리를 하지 못했다면 그 다음날 가격대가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듯 톤코인은 그 특성상 실시간 대응이 어떠한 코인보다 더욱 중요하고, 이렇게 실시간 대응만 잘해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만 했다면은 지난 며칠 동안만으로도 충분히 수백 퍼센트에서 크게는 1000%가 넘는 수익률까지 충분히 톤코인 하나만으로도 기대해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현재 이 상승 추세는 톤코인의 과거 모든 차트를 다 보더라도 비교할 대상이 없을 만큼 거의 완벽한 추세를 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해당 주요 부분, 이 주요 저항대의 돌파 여부, 그리고 각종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단 하루 만에 2배, 3배 정도의 수익률이 아닌 원래 가격에 공이 하나 더 붙어버리는 엄청난 상승을 한 번에 보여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코인일보 무료정보방으로 들어오셔서 이러한 모든 시장 상황 전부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며 안전하고 큰 수익 지속적으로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코인일보의 도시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